네, 결국 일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무안공항 제주항공 참사 유가족들이 추모공원 조성을 추진하려고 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결국 김영록 전남지사가 지난 6일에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 희생자를 기리는 추모공원을 무안국제공항 인근에 조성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김 지사는 이날 도청 브리핑룸에서 제주항공 여객기 사고 후속 대책을 발표하고 추모공원은 460억 원을 투입해 무안공항 인근에 7만 제곱미터 규모로 계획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유가족분들은 어떤 말을 해도 위로가 안 될 정도로 슬픈 상황인 것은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460억 원이 지나가는 개 이름은 아니지 않습니까? 국비는 국민들이 허리가 휘도록 일해서 힘들게 번 돈인데 무려 460억 원을 유가족들을 위해 사용하겠다는 건 굉장한 낭비 같은데요. 460억 원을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람들을 추모하기 위해 사용하기보다는 비행기 한번 타보지도 못한 채 하루하루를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기부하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인터넷을 하다 보면 추운 겨울 시골에서 컨테이너로 만들어진 집에서 추위에 떨어가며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어린 남매 소식을 쉽게 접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지금 국민들이 힘들게 일해서 번 돈 460억 원을 유가족들을 위해 사용한다는 소식을 들은 네티즌들은 굉장히 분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제주항공참사특별법이 제정되면 추모공원과 함께 추모탑과 유가족을 위로하는 숲과 정원, 방문객 센터를 조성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아울러 재발 방지를 위해 최첨단 조류 감시 및 퇴치 시스템을 도입하고 대형 항공기 이착륙이 가능한 활주로 건설을 정부에 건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 특별법에는 유가족들에게 배상금과 위로 지원금, 손실 보상금 등 피해 보상을 해주기 위한 내용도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유가족들의 생활지원금, 의료지원금, 교육비 제공과 심리상담 및 정신과 치료를 위한 지원을 규정하고 추모사업과 추모공원 추진 지원 근거를 마련하는 내용이 있다고 합니다. 추가로 피해자와 유가족들의 재정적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이들의 대학 교육비도 전액 지원해주고 세금 납부 기한도 연장해주고 체납도 유예해준다고 합니다. 착각하면 안 되는 게 460억은 오직 공원 조성을 하는 데만 들어가는 비용이고 피해자와 유가족들을 지원하기 위해 별도로 사용되는 비용까지 더하면 500억 원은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니, 유가족들을 도와주겠다는 취지는 좋은데 추모공원에만 460억 원을 사용하는 것은 선을 넘는 것 같은데요. 피해자와 유가족들을 지원해주기 위한 돈을 전부 우리 국민들이 납부한 국비로 충당하겠다는 말입니다. 현재 이 말도 안 되는 특별법은 민주당이 주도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세월호와 마찬가지로 이번 참사 역시 정치적으로 이용되는 모습이네요. 이에 네티즌들은 그 돈으로 활주로를 건설해라, 나라 돈 빼먹는 선수는 역시 와씨 460억으로 추모 어메이징하네 진짜 추모를 돈으로 함 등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가족들은 지금 가족을 잃은 슬픔 때문에 추모 공원을 만들고 싶어 할 수는 있는데 이를 정치적으로 악용하려는 그 정치 집단이 문제처럼 보이네요. 결과적으로 이번 무안 제주항공 참사도 세월호처럼 정치적으로 이용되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